저 오늘 간만에 퀴즈를 하나, 에? 왜, 왜 갑자기 우아하죠? 네, 오늘 간만에 이제 전도사님이 퀴즈 하나를 내면서 설교를 시작해 볼게요. 자, 맞추면은 전도사님이 기프티콘, 씨유 기프티콘 하나 보내주겠습니다. 자, 오늘 우리가 찬양을 불렀는데 <laughs> 마지막으로 불렀던 찬양 제목 아는 친구. <laughs> 아, 너무 쉬운데. <laughs> 호영이? 아, 그죠. 하나님의 열심이죠. 하나님의 열심인데, 자, 하나님의 열심인데, 자, <laughs> 자, 이 하나님의 열심이란 찬양의 가사 중에 마지막에 나오는 가사, 어, 호영이 아닙니다. 그, 그거, 그거 전에. 자, 오늘 제목과 관련된 가사가 있어요. 네. 네. 내게 그 땅을 부탁한다 전에. 여기 딱 힌트가 있는데. 어? 윤주? 어? 아, 정답! <laughs> 아, 윤주한테 <laughs> 보내줄게요. 자, <laughs> 선생님 알려주신 거 아니죠? 어, 아, 훌륭합니다. 찬양을 열심히 불렀네요. 자, 오늘 맞죠? 우리가 함께 부른 하나님의 열심이라는 찬양 우리가 불렀는데 가사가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사랑하는 내 딸아, 너의 자금도 내겐 귀하다. 너와 함께 걸어가는 모든 시간이 내겐 힘이라. 사랑하는 아들아, 네 연약함도 내겐 큼이라. 너로 인해 잃어버린 나의 양들이 돌아오리라. 그리고 후렴 가사가 이렇죠. 조금 느린 듯해도 기다려주겠니? 조금 더딘 듯해도 믿어줄 수 있니? 내가 가는 그 길 절대 헛되지 않으니 나와 함께 가자. 앞이 보이지 않아도 나아가 주겠니? 이해되지 않아도 살아내 주겠니? 너의 눈물의 기도 잊지 않고 있으니 나의 열심으로 이루리라. 윤주가 맞춘 것처럼 딱 이렇게 끝납니다. 자, 하나님의 그 마음을 대변해서 쓴 감동적인 가사죠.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잘 보여줍니다.
하나님이 없는 것처럼 보여도, 하나님이 이해되지 않아도 기다려줄 수 있니? 살아줄 수 있니? 라고 질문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 가사는 사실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이 이해되지 않고 하나님이 없는 것처럼 느껴지는 그 순간이 있다라는 것을 전제로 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속에 히스기야가 처한 상황이 그러했어요. 히스기야. 지난주에 히스기야는 어떤 사람이라고 했죠? 히스기야는 하나님께 인정받은 선한 왕이었습니다. 우상을 모조리 없앴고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켰죠. 남유다에서 히스기야 같은 왕은 히스기야 전에도 없고 히스기야 후에도 없었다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선한 왕이었던 히스기야에게도 고난이 찾아왔어요. 히스기야가 통치한 지 십사 년째 되던 해에 앗수르 제국이 이제 남유다를 침공했죠. 그래서 앗수르는 남유다의 모든 성을 점령했어요. 히스기야와 남유다에게 이해할 수 없는 고난이 찾아왔어요. 그런데 히스기야는 어떻게 반응을 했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지 않고 자신의 힘으로 해결을 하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많은 금과 은을 앗수르 왕한테 바치면서 제발 남유다를 떠나서 돌아가달라라고 부탁을 했어요. 그런데 이 앗수르 왕이 그 은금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그 남유다를 정복하고 싶어했던 욕심이 있어서, 완전히 정복하고 싶은 그 욕심이 있어서 앗수르 왕은 물러날 생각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앗수르는 이제 남유다의 수도 예루살렘까지 서서히 쪼여와요. 예루살렘 앞까지 진격을 해옵니다. 그리고 앗수르의 장군이었던 랍사게라는 사람이 있는데 그 랍사게는 예루살렘 가까이에 이르러서 남유다 백성들이 다 보는 앞에서 이렇게 말을 해요. 위대하신 앗수르 왕의 말씀을 들어라. 왕은 너희더러 히스기야에게 속지 말라고 말씀하셨다. 히스기야는 너희를 내 손에서 구할 수 없다. 히스기야가 너희에게 여호와께서 틀림없이 우리를 구하실 것이다. 이 성은 앗수르 왕에게 넘어가지 않을 것이다 라고 말하면서 여호와를 의지하게 하여도 믿지 말라 라고 앗수르의 장군 랍사게가 그 남유다 백성이 다 보는 앞에서 이렇게 외칩니다. 그런데 이렇게 말한 거는 랍사게만이 아니었어요. 당시 앗수르의 왕이었던 산헤립, 산헤립이라는, 산헤립이라는 사람도 히스기야에게 이렇게 막 편지를 써보냅니다. 열왕기하 십구 장 십 절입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의지하는 하나님께 속지 마라. 아시리아 왕이 예루살렘을 정복하지 못할 것이라는 내 하나님의 말을 믿지 마라. 아멘.
자, 앗수르의 장군 랍사게도 그렇고 왕이었던 산헤립도 그렇고 계속해서 히스기야에게 이렇게 말을 해요. 정말 하나님이 널 도와줄 수 있을 거라 믿어? 하나님 너희를 건져낼 수 없어. 하나님은 너희를 버렸어. 하나님은 너희를 도와줄 힘이 없어. 그러니까 항복해 라고 말을 합니다. 이 앗수르의 왕과 장군의 말은 근거가 전혀 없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그것이 히스기야와 남유다가 눈앞에 처한 현실이었기 때문입니다. 히스기야도 어쩌면 앗수르가 비난했던 것처럼 그 말처럼 자신도 똑같이 생각했을지도 몰라요. 하나님이 정말 날 버린 게 아닐까? 하나님이 남유다를 버린 게 아닐까? 하나님이 날 사랑하지 않는 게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했을지도 모릅니다. 우리도 이 히스기야 왕과 같은 상황에 처할 때가 있어요. 뜻밖의 고난이 찾아오고 삶에 문제가 생기고 힘들어질 때, 이 문제가 해결되지 않을 때가 찾아옵니다. 그때 우리도 히스기야가 앗수르 왕과 장군들에게 들었던 그 말을 들어요. 하나님이 정말 널 도와줄 수 있을 것 같아? 하나님이 정말 너 사랑하는 거 맞아? 하나님이 정말 그 문제 해결해 줄 수 있을 거라고 믿어? 이런 말을 듣게 됩니다. 이렇게 외치는 그 앗수르 왕과 장군의 목소리는 다른 사람이 나에게 하는 게 아니라 바로 내 마음속에서 일어나요. 우리가 힘들고 어려울 때 우리의 마음속에서 끊임없이 메아리 칩니다. 하나님, 정말 나 도와줄 수 있는 거 맞아요? 하나님 정말 나 사랑하는 거 맞아요? 하나님 정말 살아있다면 지금 도대체 뭐하고 계세요? 라고 우리 마음속에서 끊임없이 메아리 치는 거예요. 성경 속에 있는 믿음의 사람이라고 해서 이런 질문을 갖지 않았던 건 아니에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다윗 왕은 이십 대의 대부분을 사울이, 사울 왕한테 쫓기면서 도망치는 삶을 살았어요. 또 다윗 왕은 왕위에 오른 후에도 자신의 아들이었던 압살롬에 의해서 쫓겨나면서 배신당해 힘든 도망자 생활을 했습니다. 그 훌륭한 다윗 왕도 어렵고 힘든 시기에 하나님께 한탄하면서 하나님 저 너무 억울합니다 라고 자신의 마음을 토해내는 그 기도를 많이 했습니다. 시편에 보면 이 다윗의 시가 많이 있는데 하, 다윗이 하나님 나 너무 힘들어요 라고 말하는 그 시가 굉장히 많이 나와요. 자, 대표적으로 시편 십삼 편 일 절에서 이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여, 언제까지 나를 잊고 계실 것입니까? 언제까지 숨어 계실 것입니까? 언제까지 내가 걱정해야 합니까? 언제까지 내가 날마다 슬퍼해야 됩니까? 아멘. 이 성경 속에서 믿음의 인물이라고 존경받는 다윗조차 하나님을 의심하는 순간이 있었고 하나님의 사랑을 믿지 못하는 순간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우리도 얼마든지 그럴 수 있습니다. 우리도 히스기야처럼 다윗처럼 하나님을 의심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지 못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히스기야는 그렇다고 해서 가만히 있지 않았습니다. 마음이 너무 답답했던 히스기야는 하나님께 기도를 했어요. 앗수르 왕 산헤립이 자신에게 보냈던 그 편지, 너희의 하나님을 믿지 말라, 하나님 너희를 도와줄 수 없어 라고 보냈던 그 편지를 들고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앗수르에게서 구원해 주세요. 그래서 앗수르가 온 세상에 참신은 하나님 한 분밖에 없다는 사실을 깨닫게 해주세요 라고 히스기야가 간절히 기도를 했어요. 그래서 히스기야의 이 기도를 하나님이 들으시고 응답을 해주십니다. 그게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 말씀이죠. 응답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하나님의 응답의 내용은 첫 번째, 내가 삼 년 안에 유다 땅을 완전히 회복시켜 주겠다. 그리고 두 번째, 앗수르는 물러갈 것이고 예루살렘은 멸망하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응답을 해주십니다. 정말 하나님이 이 말씀을 이뤄주셨을까요? 우리 뒤에 읽은 삼십오 절에서 삼십칠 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이 히스기야에게 응답해 주신 그날 밤에 하나님께서 천사를 보내셔서 앗수르의 군대 십팔만 오천 명을 죽여버리십니다. 그리고 앗수르의 군대는 남유다 땅을 떠나서 다시 자신의 고향 앗수르로 돌아가요. 그리고 앗수르의 왕 산헤립 또한 얼마 뒤에 그 산헤립의 아들에 의해서 죽게 됩니다. 이렇게 하나님이 히스기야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신 것에 대해서 삼십일 절 말씀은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루살렘에서 살아남은 사람이 나오고 시온산에서 살아남은 사람이 나올 것이다. 나 여호와는 열심으로 그 일을 이룰 것이다. 아멘. 하나님이 그 히스기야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신 그 원동력, 힘, 원천이 어디에 있냐라고 말하면 지금 하나님의 열심에 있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열심. 열심은 열정이라고도 할 수 있죠. 하나님의 열심, 열정이 히스기야의 기도를 하나님이 들으시고 응답하신 원동력이었다라고 말을 합니다.
우리가 계속해서 이 열왕기하의 말씀을 읽고 있는데 열왕기의 말씀이 쓰여진 시기는 언제였냐면 남유다가 이제 히스기야 왕 이후에 막 몇몇 왕들 지나가서 시드기야 왕 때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하게 되죠. 그리고 멸망하고 바벨론 포로 생활을 하게 되죠. 기억나나요, 여러분? 우리 예레미야 말씀 묵상할 때 살펴봤죠? 기억나죠? 자, 기억 안 나는 것 같은데 <laughs> 바벨론에 의해 멸망하고 칠십 년 동안 포로 생활을 할 때가 있었죠. 근데 이 열왕기하의, 열왕기 상하의 말씀이 쓰여진 시기가 언제냐면 그 바벨론에 의해서 포로 생활을 하고 있었을 때예요. 나라가 멸망하고 포로 생활을 하고 있었을 때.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 있던 남유다 백성들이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아마 그들은 오늘 말씀 속 앗수르 왕과 장군이 했던 말과 비슷한 생각을 했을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정말 살려주실 수 있을까? 하나님이 우리를 정말 도와주실까? 어쩌면 하나님이 우리를 버리신 게 아닐까? 그런데 그런 그들이 열왕기하 십구 장의 말씀에서 벼랑 끝에 몰렸던 히스기야와 남유다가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기적적으로 위기를 벗어난 그 이야기를 들으면서 그 사람들은 새로운 희망을 발견했을 거예요. 포로로 있던 그 사람들. 그 희망의 근거는 바로 하나님의 열심에 있다라는 것을 깨닫고 희망을 품고 살았을 거예요. 포로 생활을 하던 그들의 눈앞에 닥친 현실은 너무도 끔찍했지만, 그래서 그들의 힘으로 변화시킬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었지만 그들은 하나님의 열심을 믿으면서 소망을 품고 그 포로 생활을 견뎌낼 수 있었을 거예요. 우리는 과연 이 하나님의 열심을 느끼면서 살아가고 있나요? 여러분은 하나님의 뜨거운 사랑이 느껴지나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열심이 느껴지나요? 이 사진처럼 장작 위에 타오르는 불꽃은 장작이 다 타면 꺼지고 맙니다. 나중에 불꽃은 결국 연료가 다하면 꺼지고야 말죠. 우리가 남녀 간에 연애를 하고 사랑을 할 때도 권태기라는 게 있어요. 서로를 뜨거운 마음으로 사랑하지 못하고 마음이 밍밍해지고 미적지근해질 때가 있어요. 우리가 무엇에 열정을 가지든지 공부를 열심히 할 때, 뭐 악기를 열심히 배울 때, 운동을 열심히 할 때, 그 열심이 식어지고 나태해질 때가 분명 와요. 그런데 하나님의 열심, 하나님의 사랑의 불꽃은 단 한 번도 꺼진 적이 없고 약해진 적이 없어요. 하나님께서 세상을 처음 만드셨을 때부터 지금에 이르기까지 여러분 한 명 한 명을 이 세상에 태어나게 하시고 지금까지 인도하셨을 때까지, 지금까지 하나님의 열심, 하나님의 사랑의 불꽃은 단 한 번도 약해진 적이 없고 꺼진 적이 없습니다. 그 사랑의 불꽃은 지금도 활활 타오르고 있어요. 우리가 스스로를 사랑하지 못할 때도 하나님은 열심을 다해서 우리를 사랑하세요. 우리가 앞날을 내다보지 못하고 두려워할 때 하나님은 열심을 다해서 우리의 앞길을 준비하고 계세요. 우리가 삶에서 주저앉아, 주저앉고 싶어 할 때 하나님은 열심을 다해서 우리를 일으켜 주십니다. 하나님은 단 한 번도 우리를 향해서 난 널 포기할 거야. 너같이 구제불능인 아이는 내가 도무지 어떻게 할 수 없구나. 난 너를 포기할 거야. 이렇게 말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한결같이 그 자리에서 우리를 기다리고 참아주시고 사랑해 주십니다. 그게 하나님의 사랑이에요. 오늘 우리가 함께 부른 찬양, 하나님의 열심의 가사를 다시 한번 보세요. 조금 느린 듯해도 기다려주겠니? 조금 더딘 듯해도 믿어줄 수 있니? 내가 가는 그 길 <clears throat> 절대 헛되지 않으니 나와 함께 가자. 앞이 보이지 않아도 나아가 주겠니? 이해되지 않아도 살아내 주겠니? 너의 눈물에게도 잊지 않고 있으니 나의 열심으로 이루리라. 하나님은 우리가 믿음이 없다고 해서 꾸짖지 않으세요. 가사를 잘 보세요. 가은아, 조금 느린 듯해도 기다려! 앞이 보이지 않아도 나아가! 조금 더딘 듯해도 믿어! 이해되지 않아도 살아! 하나님은 이렇게 강압적으로 말씀하시는 분이 아니세요. 하나님은 우리의 연약함을 다 아시고 부드럽게 말씀하시면서 우리를 설득하세요. 그래, 사랑하는 아들아, 딸아, 내가 이해되지 않는구나. 그래도 믿음의 삶을 살아내 주겠니? 미래가 보이지 않아서 답답하구나. 그래도 나를 믿고 나아가 주겠니? 내가 너를 보고 있고 열심을 다해 너의 미래를 준비하고 있단다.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잠든 그 밤에 하나님께서 앗수르의 군대를 물리쳐 주신 것처럼 하나님은 열심으로 상황을 변화시키십니다. 사람의 힘으로 도저히 변화시킬 수 없는 상황에 하나님이 일하십니다. 여호와의 열심이 이 일을 이루리라. 여호와의 열심이 이 일을 이루리라. 이것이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입니다. 이것을 하나님의 음성으로 받고 그 하나님의 열심을 경험하며 살아가는 중등부 친구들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오늘의 말씀을 생각하면서 하나님의 열심 함께 찬양하겠습니다.